여러분, 상반기 공채 삼성밖에 없어요. 이 영상으로 자소서 한방에 해결. 안녕하세요. 에듀윌 윤성훈입니다. 드디어 삼성그룹 공채가 떴습니다. 삼성그룹 채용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나눠서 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삼성전자 채용과 그 다음에 나머지 계열사 채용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두 가지의 미묘한 차이점이 보이는데, 이번에 삼성전자 채용 같은 경우에는 공공기관 채용처럼 직무기술 자료라고 해서 채용 과정에 필요한 어떤 직무에 대한 소개 자료랑 필요한 역량들에 대한 자료들을 파일로 첨부를 해갖고 지원자들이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이가 있는데, 삼성전자만 자소서 항목이 4개입니다. 더 힘들다는 얘기죠. 직무기술서 줬으니까 자소서 디테일하게 하나 더 적어라. 지원자 입장에서는 되게 힘들 수도 있는 부분인데 차별화된 경쟁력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총 4가지의 자소서 항목을 낱낱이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의 1번 항목에서 꼭 들어가야 될 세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지원하는 기업이 지금 현 시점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사업들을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구글로 들어가셔서요, 올해 연도 날짜로만 한정을 시킨 다음에 삼성전자 키워드, 삼성전자 신년사, 그 다음에 삼성전자 주요 사업으로 검색을 하십시오. 자, 거기에서 내가 삼성을 지원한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삼성이 하고자 하는 사업에서 참여를 하고 싶고 꼭 해보고 싶어서 지원했다라고 기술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내가 이런 이유로 지원을 했다라고 하면 그 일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들이 있었겠죠. 준비 과정과 내가 나중에 삼성의 직원이 됐을 때 하게 되는 업무적인 여러 가지 활동들, 이거를 믹싱했을 때 이룰 수 있는 꿈을 제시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이건 그냥 우스갯소리일 수도 있는데 꿈이 한 가지이면은 너무 없어 보일 것 같아요. 적어도 두 가지 정도의 꿈을 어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직무 설명 자료 잘 보시면 어떤 일을 하는지가 구체적으로 다 명시가 되어 있고요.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읽어보기만 해도 가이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5년 안에 이런 꿈을 내겠습니다. 10년 안에 이런 꿈을 이루겠습니다. 라는 표현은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게 올드하죠. 꿈의 방향성을 단기적인 방향과 장기적인 방향 두 가지에서 찾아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자소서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은 1번 항목입니다. 1번 항목 근데 너무 어렵죠. 저희가 합격 자소서를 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댓글에 메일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엔 삼성 2번 항목입니다. 나의 관계식 속에서 발생한 인물이면은 인물 내용을 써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내가 경험했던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나에게 가장 임팩트가 컸던 사건 두세 가지 정도를 기반으로 해서 글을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자소서 2번 항목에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스토리텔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이 나에게 어떠한 역량 아니면 어떤 성향을 가져다 주었는지 두괄식으로 먼저 기술해 주시고요. 스토리라인에 맞춰갖고 내가 그 역량을 가지게 된 상황들을 쭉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까운 친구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꼼꼼함이라는 역량을 많이 어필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직무 설명 자료나 업에서 요구하는 능력적인 부분들을 어필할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하나의 스토리를 가지고 쪼개서 여러 개의 역량을 어필하는 것보단 각각의 독립적인 역량들을 가져와서 접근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독립적인 스토리를 가지고 약 한 450자 세 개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작성을 하신 다음에 전체를 포괄할 수 있는 두 갈씩의 표현 한 문장, 전체를 또 포괄할 수 있는 마지막 마무리로 한두 문장들을 정리를 해주신다면 가장 완벽한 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스토리 어떻게 찾아야 될까 고민 많이 되시죠? 직무 설명 자료를 잘 보신 다음에 여러 가지 직무 활동과 조금이라도 유사한 부분이 있는 경험을 스토리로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서 스토리를 갖고 오신 다음에 가져야 될 역량 포인트들이 나오는데 이 역량을 그 경험 속에서 가졌다라고 하면은 기업이 원하는 스토리 제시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삼성자소서 3번 항목입니다. 사회적 이슈를 가져와야 되느냐, 내가 지원하는 기업과 관련된 산업적 이슈를 가져와야 되느냐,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이슈든 누구나 잘 알고 있는 이슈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령화 시대 이슈를 가지고 썼는데도 지금 삼성전자 잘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글은 크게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눠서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서론 부분에다가는 사회적 이슈에 아니면은 산업적 이슈에 대한 설명을 써주시면 됩니다. 해당 이슈에 대한 실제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의 수치값을 제시해 주시고요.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론입니다. 두 가지 요소가 섞여야 됩니다. 내가 지원하는 기업에 미치는 영향을 여러분들이 꼭 기술해 주셔야 됩니다. 그 영향은 긍정적인 영향도 있을 거고 부정적인 영향도 있을 겁니다. 이런 기회 요소나 문제 요소를 다 고려해서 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본론 부분의 나머지 부분을 뭘로 채우느냐? 그런 영향을 해결하기 위한 대응 전략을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내 생각을 강하게 주장을 하시되 논리적으로만 접근시켜주면 됩니다. 단 강력한 인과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간결하게 얻게 되는 기대 효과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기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디테일한 수치적인 자료를 제시했다가는 면접장에서 이거 무슨 근거로 어떻게 계산했냐라는 질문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막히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4번 항목입니다. 삼성전자만 존재하는 항목이고 글은 500자짜리 글 두 개의 스토리텔링 구조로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한 가지 직무 역량만을 어필하기에는 너무 아쉬우니까 두 가지 정도의 직무 역량을 어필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되고, 직무 설명 자료에서 제시하는 필요 역량 가지고 있음을 어필하는데 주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어 활용이 가능하신 분들 여기 항목에서도 중국 관련 경험 한 가지 꼭지로 해갖고 한 500자 정도 강하게 어필한다라고 하면은 가장 좋은 직무 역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삼성 채용을 전반적으로 쭉 확인해 봤는데요. 예년하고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를 있기를 기대해 보고요. 다시 한번 우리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합격은 에듀윌.
실례로 몇 년 전에 되게 유명 취업 강사가 존경인물을 유재석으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했는데 삼성 지원자의 거의 30%에 가까운 인원들이 유재석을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적어서 삼성 인사팀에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 그냥 본인의 소신껏 생각을 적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강남에 있는 에듀윌 취업 아카데미에서 공개 설명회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설명란 확인해 보시고 오프라인에서 꼭 만나요.